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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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아이고, 톡톡이님 아침부터 왜 하고 있습니까? 아, 톡톡이는 막 내일 새벽에 우리 브라질과 축구하잖아요. 요 둥근 공이 막 브라질 쪽으로 계속 가고 막 브라질 골대에 막 싹 싹 들어가라고 응원 준비합니다. 아따, 이제 응원 준비는 다 했고 톡톡이 본업인 빙어 장비 소개해야 된다. 톡톡이 빙어 장비는 많습니다만 낚싯대도 있어야 되고 받침대도 있어야 되고 막 이 살점통도 있어야 되고 막 여러 가지 빙어 낚시하는데 필요한 장비들이 많습니다. 많지만은 차근차근 설명해야 되니까 오늘은 요 제품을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요 제품입니다. 톡톡이님 누구 또? 아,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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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그게 뭡니까? 피라미드 같네요. 아, 이건 피라미드 아니고. 자, 요 의자 줄게요. 딱 앉아가. 여기 딱 앉아. 그냥 톡톡이 하는 설명 잘 들어보소. 아시겠지? 어르신, 이 장비가 뭐 하는 건지 압니까? 아, 이거 얼음 구멍 뚫는 거네. 아이고, 아시네. 먼저 겨울에 빙어 낚시 하다 그러면 얼음판 위에 올라가잖아요. 얼음판 위에 올라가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여러분이 얼음 구멍을 뚫어야 됩니다. 그죠? 얼음 구멍도 이런 거 가지고 꽁꽁꽁 두드려 가면서 뚫는 사람, 그리고 이런 보링 비트로 따르르 얼음 구멍 뚫는 사람, 전동옥으로 따르르 얼음 뚫는 사람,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근데 여러분, 가급적이면 힘 안 들이고 이런 보링 비트로 얼음 구멍 뚫으세요. 자, 얼음 구멍 따르르 뚫었습니다. 뻥! 얼음 구멍 뚫혔죠. 아따, 마 보링 비트로 막 얼음 구멍 뚫었지만 깔끔하게 뚫혔네. 톡톡이님 왜요? 그거 얼음 구멍 맞습니까? 아따, 마 이거 얼음 구멍이라고 칩시다 마. 자, 이렇게 얼음 구멍을 뚫고 얼음 구멍에 남아있는 얼음 가루들을 톡톡이 다기능 얼음 뜰채로 깔끔하게 퍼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런 낚싯대로 얼음 구멍에 빙어 낚시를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전동릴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빙어 낚시를 하시겠죠. 자, 여러분, 전동릴에 톡톡이 티타늄 소재들을 딱 장착하고 열심히 빙어 낚시를 합니다. 노지에서 한참 하다 보면 이 채비가 안 내려가. 이 채비가 와이카노 싶으가 떡 보면 이 얼음 구멍 위에 살얼음이 싹 얼음이 얼어가 이 채비가 안 내려가는 불편이 있습니다. 그나마 또 마 이 얼음 뜰채로 살얼음 파낸다고 마 애를 묶고 또 살얼음을 다 걷어내야 되는 이러한 불편함이 있는 기라야. 여러분, 이 빙어 낚시도 피딩 타임이라는 게 있습니다. 정신없이 빙어가 막 올라올 때가 있다고요. 여러분이 막 정신없이 빙어를 잡았다, 투거리, 쌍거리, 오거리 막 하시다 보면 빙어가 올라오면서 다닥다닥 거리면서 이 얼음 구멍 주변에 이렇게 완전 물바다가 돼버립니다. 온천지 물바다라고 해.
요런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낚시를 하시다 보면 이 얼음구멍에 타닥, 음야 저거 뭐 늦었노? 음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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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얼음구멍에 휴대폰이나 소중한 여러분 물건을 수장시키는 일도 허다하다고 해요. 맞습니다, 톡톡이님. 저는 전번에 나이트에 빠져버리가 담배 못 피웠습니다. 이래이씨, 담배 끊어서 뭐 담배 피우는 게 장대이가 담배 끊어서 아이? 톡톡이님, 해빙기 때나 빙질이 안 좋을 때는 이 얼음 구멍으로 또 물이 올라와야 그런 불편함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얼음 구멍 위로 물이 올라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거 다 톡톡이가 예방한다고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설명 잘 들어보세요. 짜잔. 그래가지고 막 톡톡이가 4년 전에 요런 거 하나 만들었습니다. 요런 거. 톡톡이님, 그게 뭡니까? 가만히 있어보세요 좀. 요런 거 만들어 놓고 톡톡이는 막 아이스 홀캡, 톡톡이 아이스 홀캡입니다. 톡톡이는 막 4년 전에 막 요렇게 아크릴로, 아크릴 아시죠? 아크릴에 EV의 에바에 딱 꽂으면 요렇게 홀캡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딱 꼽습니다. 이렇게 에바에 딱 꼽으면 됩니다. 그리고 요 홀캡을 막 아까 보링비트로 뚫어 놓은 구멍에 딱 넣으면 여기 막 한치 오차도 없이 딱 맞습니다. 이렇게 딱. 톡톡이님, 그러면 보링비트 아니고 다른 오구도 다 똑같습니까? 예, 맞습니다. 보링비트가 100mm, 130mm, 150mm 요래 있잖아요, 그지? 다른 아이스 오구도 대부분 규격이 막 100mm, 130mm, 150mm 똑같습니다. 그래가지고 톡톡이가 막 요 아이스 홀캡도 100mm, 130mm, 150mm 규격이 요래 세 가지 있습니다. 여러분이 갖고 있는 아이스 오그의 규격에 맞는 홀캡을 씌우면 됩니다, 여기다. 그리고 보세요. 여기 톡톡이라고 딱 찍어 놨습니다. 요게 톡톡이 아이스 홀캡입니다. 자, 이렇게 얼음 구멍에 홀캡을 딱 씌워 놓고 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노지에서 낚시해도 이 홀캡 안에는 살얼음이 절대 의지를 않습니다. 깨끗합니다. 그리고 막 여러분이 빙어를 막 수십 번 잡고 막 올려도 이 주위에 얼음물이 하나도 안 튕깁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아주 소중한 휴대폰을 막 혹시나 턱 떨어뜨려도 걸리고 빠지지는 않고 이래 옆에 걸립니다. 그죠? 수장은 잘 안 되겠죠. 그죠? 그리고 이 홀캡은 얼음 구멍에 딱 맞게 딱 낑기고, 그리고 요 에바가 있죠. 에바가 딱 잠기기 때문에 얼음 구멍으로 물이 절대 넘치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막 어지간하거든 막 톡톡이 많이 듣고 아이스 홀캡 요거 딱 놔놓고 요에서 낚시하세요. 요렇게.
빙어가 막 입질이 오면요, 티타늄 솔리드가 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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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입질 표현도 잘 해줄 겁니다. 맞다, 톡톡이가 소개하는 김에 요것도 소개해야 된다. 톡톡이님, 이거는 뭡니까? 아, 가만히 있어 보세요. 내가 보여줄게. 자, 요 조명등을 여러분이 설치한 홀캡 위에 딱 이렇게 설치하세요. 이렇게 그 스위치 한번 눌러 보이소. 아이고야, 깜짝이야. 이거 왜 이렇게 이건 뭡니까? 요거는 이제 색상도 이렇게 바뀝니다. 요거는 아이스홀캡 조명등. 이야, 홀캡 위에 막 조명등까지 써놓고 낚시하니까 막 분위기 죽이네요. 아이고, 분위기뿐만 아닙니다. 이 조명등은 여러분이 밤낚시를 하실 때 빙어 집어등, 빙어를 집어를 시킨다고요. 톡톡이님 왜요? 참말입니까? 예, 빙어 집어 자야 됩니다. 밤낚시 할 때는 어지간하거든. 이 아이스홀캡 조명등까지 같이 사용하세요. 아따, 톡톡이는 오늘 막 홀캡하고 홀캡 조명등 이제 광고 다 찍었으니까 자, 빨리 밥 한 그릇 먹고 또 새벽에 우리 또 브라질하고 축구하는 거 응원해야지. 밥 먹으러 오면 이 사람 가뿐네. 아, 또 밥 안 사줘도 되네. 오늘 돈 벌었다, 톡톡이.